안녕하세요. ASMR 법전 낭독입니다. 헌법 조문 중에 숫자가 등장하는 부분은 분명하고 또 꼼꼼하게 암기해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헌법에서 숫자가 등장하는 조문만 모아봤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제12조 제3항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다만 현행범인인 경우와 장기 땡땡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하고 도피 또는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을 때에는 사후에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장기 3년 이상입니다. 현행 범인인 경우와 장기 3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하고 도피 또는 증거 인멸의 염려가 있을 때에는 사후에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예외 규정. 체크하세요. 제 3장 국회 제 41조 제 2항. 국회의원의 수는 법률로 정하되 땡땡인 이상으로 한다. 200인 이상. 국회의원의 수는 법률로 정하되 200인 이상으로 한다. 제42조. 국회의원의 임기는 땡땡년으로 한다. 몇 년일까요? 4년입니다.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으로 한다. 제47조 제1항. 국회의 정기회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매년 1회에 집회되며 국회의 임시회는 대통령 또는 국회 제적의원 몇 분의 몇 이상의 요구에 의하여 집회된다. 국회 제적의원 4분의 1 이상의 요구입니다. 국회의 임시회는 대통령 또는 국회 제적 의원 4분의1 이상의 요구에 의하여 집회된다. 제2항 정기회의 회기는 땡땡일을, 임시회의 회기는 땡땡일을 초과할 수 없다. 정기회의 회기는 100일을, 임시회의 회기는 30일을 초과할 수 없다. 100일 30일. 체크하세요. 제48조. 국회는 의장 땡땡인과 부의장 땡땡인을 선출한다. 몇 명씩일까요? 국회는 의장 1인과 부의장 2인을 선출한다. 제49조. 국회는 헌법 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제적의원 땡땡의 출석과 출석의원 땡땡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가부 동수인 때에는 부결된 것으로 본다. 자, 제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가부동수인 때에는 부결된 것으로 본다라는 점도 체크하세요. 제 53조 제 1항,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은 정부에 이송되어 땡땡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한다. 정답은 15일입니다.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은 정부에 이송되어 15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한다. 제4항 제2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회는 제2에 붙이고 제적의원 땡땡의 출석과 출석의원 땡분의 땡이상의 OO 찬성으로 정과 같은 의결을 하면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 제2에 붙여서 같은 내용의 법률안이 그대로 법률로 확정되는 기준입니다. 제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입니다. 제5항 대통령이 제1항의 기간 내에 공포나 제2의 요구를 하지 아니한 때에도 그 법률안은 법률로서 확정된다. 제6항 대통령은 제4항과 제5항의 규정에 의하여 확정된 법률을 지체 없이 공포하여야 한다. 제5항에 의하여 법률이 확정된 후 또는 제4항에 의한 확정 법률이 정부에 이송된 후 땡땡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하지 아니할 때에는 국회의장이 이를 공포한다. 며칠일까요? 정답은 5일입니다. 확정법률이 정부에 이송된 후 5일 이내에 대통령이 공포하지 아니할 때에는 누가? 국회 의장이 이를 공포한다. 제7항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한 날로부터 땡땡이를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 자 20일입니다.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한 날로부터 20일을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 제 54조 제 1항: 국회는 국가의 예산을 심의 확정한다. 제 2항: 정부는 회계연도마다 예산안을 편성하여 회계연도 개시 땡땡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는 회계연도 개시 땡땡일 전까지 이를 의결하여야 한다. 90일, 30일입니다. 정부는 회계연도마다 예산안을 편성하여 회계연도 개시 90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는 회계연도 개시 30일 전까지 이를 의결하여야 한다. 제63조, 제1항. 국회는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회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 제2항. 제1항의 해임 건의는 국회 제적의원 땡분의 땡 이상의 발의에 의하여 국회 제적의원 땡땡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회의 해임 건의의 요건입니다. 국회 재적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합니다. 해임 건의는 국회 재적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에 의하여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제2항 국회는 의원의 자격을 심사하며 의원을 징계할 수 있다. 제3항 의원을 제명하려면 국회 제적의원 땡분의 땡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자 의원 제명의 요건입니다. 어, 국무위원 해임건의의 요건보다는 좀더 강화돼 있겠죠. 자 의원을 제명하려면 국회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국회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 제65조 제2항. 탄핵소추의 요건입니다. 땡땡이 여러 군데 나와요. 좀 집중하세요. 제1항의 탄핵소추는 국회 제적 의원 땡분의 땡 이상의 발의가 있어야 하며 그 의결은 국회 제적 의원 땡땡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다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는 국회재적의원 땡땡의 발의와 국회재적의원 땡분의 땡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조문이 딱 떠올라야 됩니다. 제1항의 탄핵소추는 국회 제적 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가 있어야 하며 그 의결은 국회 제적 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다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는 국회 제적 의원 과반수의 발의와 국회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제4장 정부 제1절 대통령 제67조 제1항 대통령은 국민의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하여 선출한다. 제2항. 제1항의 선거에 있어서 최고 득표자가 2인 이상인 때에는 국회의 제적의원 땡땡이 출석한 공개 회의에서 다수표를 얻은 자를 당선자로 한다. 정답은 국회의 제적 의원 과반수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적 의원인지 출석 의원인지 이건 과로를 안 넣어놨는데 제적인지 출석인지도 구분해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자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최고 득표자가 2인 이상인 때에는 국회의 제적 의원 과반수가 출석한 공개 회의에서 다수표를 얻은 자를 당선자로 한다. 제3항. 대통령 후보자가 1인일 때에는 그 득표수가 선거권자 총수의 땡분의 땡 이상이 아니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없다. 자, 정답은 선거권자 총수의 3분의 1 이상입니다. 대통령 후보자가 1인일 때에는 그 득표수가 선거권자 총 수의 3분의 1 이상이 아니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없다. 제 4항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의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땡땡 세에 달하여야 한다. 자, 연령 기준입니다. 정답은 40세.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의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40세에 달하여야 한다.제 68조 제 1항 대통령의 임기가 만료되는 때에는 임기 만료 땡땡일 내지 땡땡일 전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정답은 70일 내지 40일 전입니다. 대통령의 임기가 만료되는 때에는 임기 만료 70일 내지 40일 전에 후임자를 선고한다제2 항, 대통령이 거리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땡땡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고한다 정답은 60일 이내입니다. 대통령이 거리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제70조 대통령의 임기는 땡땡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죠? 5년으로 하고 중임할 수 없습니다. 제4장 정부, 제2절 행정부, 제2관 국무회의. 국무회의 관련입니다. 제88조, 제2항. 국무회의는 대통령 국무총리와 땡땡인 이상, 땡땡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한다. 자, 국무위원 몇 명일까요? 15인 이상 30인 이하입니다. 국무회의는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15인 이상 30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제4장 정부, 제2절 행정부 중에서도 제4관, 감사원 관련입니다. 제98조 제1항. 감사원은 원장을 포함한 땡땡인 이상, 땡땡인 이하의 감사위원으로 구성한다. 자, 감사위원 몇 명일까요? 자, 5인 이상 11인 이하입니다. 감사원은 원장을 포함한 5인 이상 11인 이하의 감사위원으로 구성한다. 5인 11인. 이거 아까 앞에서 봤던 국무회의를 구성하는 국무위원의 숫자랑 또 차이가 있죠. 국무위원은 15인 이상, 30인 이하였잖아요. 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제2항. 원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고 그 임기는 땡땡면으로 하며 땡땡 차에 하나여 중임할 수 있다. 자, 임기 관련입니다. 정답은 임기 4년 1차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다. 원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고 그 임기는 4년으로 하며 1차에 하나여 중임할 수 있다. 제3항. 감사위원은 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고 그 임기는 땡땡년으로 하며 땡땡차에 하나여 중임할 수 있다. 자, 감사원장과 차이가 있을까요? 감사위원의 임기 관련입니다. 네, 감사위원의 임기는 4년으로 하고 1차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습니다. 감사원장이랑 똑같죠. 제5장 법원, 제105조 제1항. 대법원장의 임기는 땡땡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네, 중임할 수 없습니다. 6년입니다. 대법원장의 임기는 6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 제2항, 대법관의 임기는 땡땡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 대법관의 임기는 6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법원장이나 대법관이나 임기가 6년인 건 똑같은데요. 대법원장은 중임을 할 수가 없고 대법관은 연임할 수 있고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아까 감사원장이랑 감사위원은 4년 임기에 1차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는 거 전혀 차이가 없었는데 대법원장이랑 대법관은 또 차이가 나네요. 다 이런 걸 비교해 가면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외우셔야 합니다. 제 6장 헌법 재판소 제 111조 제 2항 헌법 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땡땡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하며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자, 몇 명일까요? 아 9명 구인입니다 헌법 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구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하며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제3항 제2항의 재판관 중 땡땡이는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땡땡이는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자, 정답은 3인 3인입니다. 자, 제 2항의 재판관 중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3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제 112조 제 1항 헌법 재판소 재판관의 임기는 땡땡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 정답은 6년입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임기는 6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 제113조 제1항 헌법재판소에서 법률의 위헌 결정, 탄핵의 결정, 정당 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 결정을 할 때에는 재판관 땡땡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자, 총 9인인데 몇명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할까요? 네, 정답은 6인입니다. 과반수를 훌쩍 넘죠. 자, 헌법재판소에서 법률의 위헌결정또 탄핵의 결정, 정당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결정, 이렇게 4가지 네 경우를 할 때에는 재판관 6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자, 이번에는 제7장 선거관리 관련입니다. 제114조 제2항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땡땡인. 국회에서 선출하는 땡땡인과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땡땡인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호선한다. 정답은 3인 3인 3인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3인, 국회에서 선출하는 3인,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3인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위원장은 그 위원들 중에서 호선을 한다고 합니다. 제3항 위원회 임기는 땡땡년으로 한다. 자, 선거관리위원회 위원회 임기는 몇 년일까요? 자, 정답은 6년입니다. 위원의 임기는 6년으로 한다. 국회의원 4년, 대통령 5년. 보다 기네요. 그죠? 법관 임기랑 같네요. 자, 거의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10장 헌법 개정 제128조 제1항. 헌법 개정은 국회 재적의원 땡땡땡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한된다. 정답은 국회재적의원 과반수입니다. 헌법 개정은 국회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한된다. 제129조 제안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땡땡일 이상의 기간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정답은 20일입니다. 제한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20일 이상의 기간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제130조 제1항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땡땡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의 의결은 재적의원 땡분의 땡 OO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정답은 60일 이내의 의결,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입니다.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 의결은 의 제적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제2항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땡땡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국회의원 선거권자 땡땡땡의 투표와 투표자 땡땡땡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쳐야 되고요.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됩니다. 30일 이내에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 투표자 과반수.